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마치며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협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회담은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니라 앞으로의 한미 관계를 새롭게 그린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핵심 쟁점은 바로 대미 투자 규모였어요. 당초 삼천오백억 달러가 논의됐지만 최종 합의는 연간 이백억 달러 상한, 총 이천억 달러 직접 투자로 조정됐습니다. 즉, 미국의 요구를 일정 부분 수용하면서도 한국 경제의 부담은 줄이는 절충안이 만들어진 거죠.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협상을 황금 같은 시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고 밝히며 정권이 바뀌어도 실리 외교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죠. 하지만 이런 질문도 나옵니다. 정말 윈윈일까? 미국이 얻는 경제적 이익이 더 크다는 분석도 있고 국내 산업에 새로운 부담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특히 대미 투자가 늘어나면 국내 일자리나 세금 혜택 측면에서 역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협상은 의미 있는 한 걸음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보호무역 강화 속에서도 협상력을 보여주며 실질적인 합의를 이끌어냈고 양국이 다시 경제적 파트너십을 강화할 계기를 만들었다는 점이죠. 멋지고 아름다운 협상이라는 표현처럼 이번 합의가 정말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결과로 이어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양국이 다시 협력의 테이블로 돌아왔다는 사실 그 자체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결국 외교는 누가 이겼나 보다 함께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나의 문제겠죠. 이번 회담이 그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여러분은 이번 한미 협상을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이 협상이 양국 간의 신뢰와 협력을 더욱 강화하고 실질적인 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찬란한 아침을 보낸 당신의 오후를 응원합니다. 당신의 오후.